안녕하세요, 휘슬러 고성훈입니다. 오늘은 세상 간단한 수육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명 맛있수육이고요. 수육을 하게 되면 이 앞에 보이시는 이 재료들 정말 많죠. 이런 재료 다 필요 없고 요 막걸리 드셔야 되잖아요, 같이. 그러니까 요 선만큼만 쓸 거예요. 요 선만큼. 특별하게 미나리나 부추가 아닌 이 고수를 가지고 무침을 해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 뒤쪽에 고수 뿌리가 있거든요. 이 뿌리는 버리지 마시고 이따 삼겹살 수육할 때 넣고 조리를 같이 하면 살균 작용과 돼지의 특유의 잡내를 없애주는 데 쓰는 거예요. 고수 향이 싫으신 분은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let's go! 오늘은 압력솥으로 이제 삼겹살 수육할 건데, 삼겹살을 제가 사면을 이렇게 스테이크처럼 잘 구울 거예요. 식감도 좋고 그리고 구워지니까 맛과 향이 이제 증감하게 되죠. 일명 굽지건법. 자, 식용유 한 큰술. 그리고 삼겹살 껍질 부분이 먼저 닿게끔 구워줄 거예요. 이렇게 표면이 어때요? 갈색으로 이렇게 튀겨지듯이 잘 구워졌죠? 자, 이제 고수 뿌리를 넣어 볼게요. 들어간 후에 약불로 줄이신 다음에 이렇게 마늘을 넣고 구워주세요. 자, 이제 사면이 다 구워졌죠? 네, 이제 마늘을 건져 보도록 할게요. 많이 익힐 필요 없어요. 마지막으로 이 막걸리로 샤워를 시킬 거예요. 자, 이렇게 샤워를 이렇게 시킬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부글부글 끓잖아요? 이따 넣고 바로 뚜껑을 재빠르게 닫을 거예요. 압력솥은 3단, 이렇게 3단계기로 맞춰 놓을 거예요. 그리고 불은 다시 센 불로 맞춰줄 거예요. 네, 이렇게 추가 올라오게 되면 불을 센 불에서 중약불로 줄이시고 15분 동안 뜸을 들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수육하고 같이 곁들일 고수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고수는 이렇게 한 줌, 이파리 한 입 크기로 썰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고수 무침에 사용할 간단한 양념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외우기가 쉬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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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일, 식초, 간장 한 큰술. 설탕을 한 큰술 쓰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올리고당에 요리당을 쓰셔도 돼요. 고춧가루 한 큰술 넣을게요. 이제 깨를 좀 이렇게 손으로 싸바싸바.
양념장을 잘 섞어준 다음에 요 썰어놓은 고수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파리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살. 자, 이제 15분이 지났는데요. 아, 기대가 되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색깔 보세요, 색깔. 그리고 향도 엄청 좋아요. 네, 건져낸 다음에 5분 동안 식혀줄 건데요. 이 식히는 이유는 지금 잡으시면 어때요? 뜨겁겠죠? 썰으실 때 고기가 부셔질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톱질을 많이 하시는데 부셔질까봐 저는 단칼에 한번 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고기를 넣는데 불구하고 속까지 잘 익었죠? 단면 보이세요? 자, 20분 만에 쪄진 거예요. 싫어요. 배달할 시간에 수육이 완성돼 있을 거예요. 뭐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같이 드셔보세요. 되게 별미예요. 이런 식으로 한 켠에 올려도 되고 아니면 위에 이렇게 뿌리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일명 막걸리 맛있수육이 완성됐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간단하고 간편하고 맛있게 자신있게 할 수 있는 요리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 좀 주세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과음하면 안 좋잖아요. 같이 먹고 싶지만 아쉽지만 아직 출근이라.
뭐래?
<laughs>